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적 따뜻한 날씨가 지속되다 예고 없이 한파가 불어왔는데요. 날씨는 비록 춥지만 여러분 모두 몸과 마음 따뜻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수능에 대해 영국의 한 유명 매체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죠. 그토록 어렵고 힘든 시험을 치르고 스스로와의 싸움에서 이겨내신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나 이번 이천이십사 수능은 불수능으로 그 명성이 자자한데요. 매일 이곳 안성 이투스에서 공부하며 피땀 어린 노력을 통해 이런 불수능의 난이도를 딛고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인 서울대를 당당히 합격한 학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직접 들려드리려 오늘 이곳 안성 이투스에 방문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비결이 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재서 학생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 동명고를 졸업하고 안성 이투스에서 공부해 서울대 인문계열 고려대 경영학과를 합격한 박재서입니다.
재수를 하게 된 계기와 이유가 무엇인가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홍익대학교 건축학과를 다니다가 적성에 맞지 않음을 느끼고 다시 한번 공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다니던 대학을 자퇴하고 온 만큼 뒤는 없다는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공부 비법과 노하우 좀 알려주시겠어요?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정해진 양을 기본으로 두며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조금씩 더하는 양을 달리하며 계획하고 반드시 실천하며 공부했습니다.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거나 휴가를 나가서도 국어 비문학과 수학 문제 등 매일 같은 양을 반드시 하며 공부의 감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일 년간 공부하면서 힘들었던 점과 극복 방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저는 공부를 하며 집중이 안 되는 순간이 계속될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그럴 때에는 억지로 자습실에 계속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에 나와 산책도 하고 심호흡도 하며 마음을 다잡고 나서 다시 들어와 공부하였습니다. 그래도 힘들 때에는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 상담을 하며 마음을 다잡고 다시 공부에 집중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의식적으로 자습실은 공부만을 위한 공간이라 생각하며 자습실에 들어와서는 늘 높은 집중도를 유지하도록 노력을 하였습니다.
네, 공부할 때 꼭 해라 하는 점이 있나요?
플래너를 반드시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아침 또는 전날 저녁에 그날 할 일의 계획을 세우다 보면 공부의 체계가 잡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반드시 해낸다는 마음을 갖고 계획한 바를 다 해냈을 때의 성취감 또한 저에게는 긴 시간 꾸준히 공부하는 데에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수능 당일의 마음가짐이 어떠셨나요?
평소 성적보다 더 높은 성적을 받으려 할수록 불안만 커진다는 선생님의 말을 기억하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평소에 모의고사만큼만 받아오겠다고 생각하며 시험장으로 갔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 덕분에 시험장에서도 큰 불안감 없이 자신감을 갖고 평소대로 시험을 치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성 이투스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우선 독학 재수학원이라 나에게 맞는 공부 방법과 인터넷 강의를 선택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는 자기 주도적인 학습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보냈었지만 재수를 하면서는 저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고 실행하는 것에서 큰 보람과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러면서도 잘 모르는 부분은 언제든 담임 선생님께 찾아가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담임실을 찾아가면 담임 선생님께서 언제든 해주신 따뜻한 조언과 상황에 맞는 지도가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극적인 저에게 이 인 일 실이라는 점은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일 년의 공부를 통해 배우신 점이 있으실까요?
긴 시간 동안 스스로 공부하며 평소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집중력과 자기 통제 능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을 가서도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것 같습니다.
네, 고마우신 분이나 후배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진심 어린 충고를 해주시면서도 제 선택을 존중해주신 부모님과 언제나 저를 믿고 중요한 입시 정보를 알려주신 송상윤 선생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안성 이투스에서 공부하시는 후배님들도 꼭 원하시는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성 이투스 화이팅!